부동산 간단뉴 부간뉴.
안녕하세요. 매일 부동산 간단 뉴스 부간뉴입니다. 부동산도 일본처럼. GDP 대비 민간부채 200% 넘은 한국, 버블 붕괴 신호탄인가? GDP 대비 민간 신용 비율이 200%를 넘어서며 일본 버블 붕괴 직전 수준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2024년 1분기 기준 200.7%로 1990년 일본의 208%에 근접한 수치입니다. 기업 대출 중 부동산 업종의 비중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2023년 기준 28.8%로 제조업 대출 비중 24.9% 보다 더 높아졌습니다. 이는 일본의 버블 시기와 매우 유사한 구조입니다. 정부의 규제 완화와 저금리 정책이 자산 가격 상승을 부추겼다는 지적이 있습니다. 최근에 LTV, 담보인정 비율, DSR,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등 규제 완화가 빚내서 투자를 자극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표가 일본처럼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경고한 발언이 중요한 경고 신호로 해석됩니다. 풍선효과 차단 서울·경기 규제지역 대폭 확대, 대출까지 총동원 서울 전역 및 수도권 일부 지역을 규제지역으로 다시 확대 지정할 방침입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지역 등이 재지정되며 강남 3구는 물론 용산, 성동구 등도 포함됩니다. 대출 규제도 강화되어 LTV, 주택담보대출 비율 가 70%에서 40%로 축소되고 주담대 한도도 6억 원에서 4억 원으로 줄어듭니다. 특히 DSR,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규제도 더 강화돼 사실상 고가 주택 구매를 어렵게 만드는 조치입니다. 풍선 효과 차단을 위해 대출뿐만 아니라 세제 공급 정책까지 함께 조율 중입니다. 다주택자 중과세 재부과, 분양권 전매 제한 등 실효성 높은 정책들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은 과열된 집값을 진정시키기 위한 정부의 강경한 시그널로 해석되며 특히 이재명 정부가 단기간에 세 차례나 부동산 대책을 내놓은 점에서 그 긴박함이 느껴집니다. 정부는 실수요 보호와 함께 투기 억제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향후 더 강력한 규제까지도 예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약금 당장 보낼게요. 매수 문의 빗발. 정부의 규제 강화 소식에 앞서 막차 심리가 확산되며 매수 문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포구, 성동구, 강남 3구 등 이른바 한강 벨트 지역 중개업소의 매수자들의 전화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일부 매수자들은 규제가 발표되기도 전에 계약금을 먼저 보내겠다는 패닉 바잉 양상도 보이고 있습니다. 예상 규제는 토지거래 허가구역 재지정과 대출 제한 강화 등으로 거래가 어려워질 것을 우려한 움직임입니다. 강남 3구, 용산구는 이미 규제가 익숙한 지역이지만 서울 전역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커지며 수요자들이 서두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현상을 일시적 반짝 거래로 평가하며 공급 확충이 장기적 해법이라고 지적합니다. 현재의 매수세는 심리적인 요인이 크며 실제 수요에 기반한 건강한 시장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기사는 예고된 정부 규제가 오히려 단기적인 매수 심리를 자극하며 반짝 거래를 일으키고 있는 시장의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 방향과 실제 시장 반응 간의 괴리도 느껴지는 대목이며 공급 대책 없이 규제만으로는 시장 안정을 이루기 어렵다는 지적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재건축 또 멈추나? 투기과열지구 지정 앞두고 목동 여의도 불안한 침묵. 정부가 서울 전역에 대한 규제 확대를 검토하면서 목동, 여의도 등 주요 재건축 지역이 직격탄을 맞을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되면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 분양 가상한제 적용, 전매 제한, 대출 제한 등 다방면의 제약이 동시에 적용됩니다. 조합 설립 이후에도 추가 규제가 적용될 수 있어 이미 추진 중이던 사업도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조합원 지위 양도 제한은 기존 조합원은 물론 새로 진입하려는 수요자들의 참여를 어렵게 만듭니다. 분양 가상한제까지 겹치면 사업성이 크게 떨어져 사업 추진 자체가 지연되거나 무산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비 사업을 둘러싼 시장 불안이 확대되고 있으며 추가 규제 발표되기 전에 빨리 밀어붙이자는 조합 내 갈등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기사는 정책 불확실성이 정비사업 추진을 더욱 위축시키고 있다는 점, 그리고 정부 규제가 공급을 억제하는 역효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구조적 문제를 짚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주요 지역의 공급 차질은 중장기적인 집값 상승 압력으로 이어질 수 있어 정책 방향에 대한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하다는 시사점을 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직격탄, 부동산 투자 시대 끝, 소득 대비 집값 세계 최고 경고. 이재명 대통령이 부동산 과열 문제를 직접 언급하며 부동산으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소득 대비 부동산 가격이 국제적으로 1등일 것이라며 한국의 집값 과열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생산적인 금융으로의 자금 이동을 촉구하며 부동산이 아닌 실물 경제로 자본을 돌려야 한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그는 부동산으로 돈 버는 사회 구조를 바꿔야 한다며 비생산적 자산 쏠림 현상에 대한 구조적 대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대책을 뒷받침하는 고강도 메시지로 시장에는 사실상 경고 신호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6.27 대책, 토지거래 허가제 확대, 대출 규제 강화 등의 일환으로 해석되며 향후 더 강력한 정책 드라이브 가능성도 열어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발언은 대통령이 직접 부동산 투자로 돈 버는 사회 구조를 비판하며 정책 전환의 필요성을 공개적으로 선언한 첫 사례라는 점에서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